몽골 캐시미어 목도리의 부드러움을 경험하세요. 겨울 커플 선물로 고급스러운 선택입니다. 촉촉함이 남다른 캐시미어의 매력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몽골 고비 캐시미어 머플러가 특별 할인가로 부드러운 오가닉 산양 자수와 몽골 캐시미어의 따뜻함을 만나보세요. 12% 할인된 가격으로 포근함을 누리세요. 4위입니다. 몽골 캐시미어 100%의 부드러운 고비 머플러가 특별한 가격으로 베이직하고 따뜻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립니다. 지금 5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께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좋습니다. 3위입니다. 몽골산 캐시미어 100% 실로 부드럽고 따뜻한 스웨터나 목도리를 직접 만들어보세요. 베이지와 블랙 두 가지 매력적인 색상으로 포근한 겨울을 준비하세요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몽골 캐시미어 100% 삼각 머플러 스카프. 부드러운 촉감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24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께 따뜻한 선물을 하기에 완벽합니다. 1위입니다. 몽골 캐시미어의 부드러움을 느껴보세요. 남녀 커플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세련된 체크 머플러가 당신의 겨울을 따뜻하게 감싸줄 거예요. 고급스러운 선물로도.